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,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이후 버전 제품도 출시가 되었지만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십이 점 구 제품만 하더라도 이미 최고급 사양의 패드예요. 구입하기로 마음먹고 살펴보니 거의 전문가급의 사양이라서 이 제품도 제대로 다 활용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훌륭한 사양이더라고요. 아이패드오에스 십칠은 에이아이 기능으로 사용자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했습니다. 통화 요약 생성, 에이아이 기반 텍스트 편집, 사진 편집과 같은 기능은 생산성과 창의성을 모두 지원합니다. 향후 아이패드오에스 업데이트로 더 많은 에이아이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는 점은 긍정적입니다. 카드 할인 및 할인 혜택 적용해주는 구매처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!